골입니다.
오, 야, 잘하면 질 수도 있겠다.
점퍼슛이
슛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점프슛이 좋아.
그러니까 체크를 다 들어가. 체크를 안 하려고.
어. 그러니까 체력 아껴서 그냥 우리 우리 더 잘 넣자.
어, 체크 안 하고 공격에서 더 넣으면 될 것 같아.
하나 안 하나 들어가면 안 하는 게 낫지.
<laughs> 뭐야?
그죠?
딴 데 보고 있어. 왜요? 지금 페이지 안 돼 있어요?
아, 내가 새로 만들었어.
나가기 전에 잡아서.
그니까.
이 새끼 센스가 없어. 건우가 센스가 없어.
벌레예요, 벌레.
저거를 아웃을 안 불러?
약간 뭐라 해야지? 레이업 올릴 때 힘이 쭉 안 실리는 느낌이에요.
네가 집어 던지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 느낌이 아직 모르겠어요.
괜찮아.
그게 힘 조절이 안 돼.
곧 알 거야.
힘을 좀 신경 써서 넣으면 날아가고 이제 안 나면 이제 이렇게 툭 맞고 떨어지고.
너 이제 평일날 영변장에서.
<laughs>
오! 뭐야, 뭐야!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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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클러치.
현수골이에요. 영경이 형 옷이.
어, 방금 들었어, 정인? 네. 어, 나 못 막겠어.
어.
와, Unstoppable 김현수.
막 어, 현수 또 뛴다.
아, 현수가 무조건 때 지가 맨날
네가 세현이가.
와!
와, 뭐야 방금.
어렵게 하고 막 그러던데.
야, 스텝 지렸어.
세현이 얼굴 보면 레이업 할지 패스할지 알 것 같아.
어? 영경이 형이랑 세현이랑 하이파이브 했다.
어! 죽였다. 화해다, 화해다.
<laughs>
아, 영경이 형이었어?
네.
이런 거 흔치 않은데.
화해 결성.
시, 시, 시대를 초월한 우정.
와, 패스 좋다.
나이스!
우와.
야!
야투시도 두 명 하나씩. <laughs>
아니야.
지한.
아니요, 리바 존입하려다 야.
야, 이 점 넣을 거를 이제 자유투 일 점 넣겠네? 리바 하나 올렸다. 한형 리바 하나 올렸다. 이 새끼 득점을 포기하고?
리바를 두 개로. 어? 어? 이런 방법이?
아니야, 이거.
아까 그 저기 세현이랑 나랑 하이파이브 한 거 캡처해.
아, 형, 저희 JRMS 그
아, 이거 여기에 나와 있을 거야.
야, 너 그거 어, 밴드 배경화면 그걸로 해야 돼.
밴드 형 밴드 배경화면으로 해요. <laughs>
약간 그거 보는 느낌이었어. 슬램덩크에서 서태웅하고 <laughs> 강백호가 하이파이브 하는 느낌?
슬램덩크 슬램덩크.
와우, 뭐야 뭐야 깡패야 뭐야.
그렇지. 방금 리바 누구였어?
현수요.
현수 잡아, 지가 잡아서 빨리 들어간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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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현수 아니에요?
현수 리바 아니잖아.
현수? 현수 받은 걸걸?
최종 잡은 사람이 리바 아니에요 그래도? 그래, 그 칩 아웃 하면서?
그래?
네, 칩 아웃 하면은 마지막에 잡은 사람이 현수.
칩아웃 했어?
네.
아, 지가 칩아웃 했어?
네, 칩 아웃 하면서 지가 잡아서 아웃.
아,
현수는 자신감이 붙었다 확실히.
어?
아니야, 이제 한번 갈굴 때가 됐어.
너무 털었다.
<laughs> 어, 형, 형 잘하고 있는데.
잘하면 재수 없잖아.
연경 삼 점 들어가면 끝났어 이제. 다시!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넣었다 뺐다 할 줄 알아야 돼.
이건 지한 실책이다.
인정.
준 사람 실책.
저거 진짜 개.
인정. 그럼 아까 나도 제, 제 실책이죠?
나 원래 이건 원래 준 사람 실책이야.
<laughs> 네, 맞아요.
못 받으면.
마, 맞아요. 근데 어, 그건 확실히 맞아요. 누가 봐도 못, 못 받아도 준 사람 실책.
진짜 존나 잘 줬는데 못 받아도 실책.
아, 아니야, 잘했어.
이거 세현이 실책.
잘 봤어, 잘 봤어.
형 약간 자동.
오, 막았어.
어, 뭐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사람 많아.
저마크 그거 하든이 하는 건데.
그쵸.
아, 하든은 손 뻗지도 않지.
하드는 그러니까 약간 당황하게 하는.
그냥 눈으로만 막지.
와, 뭐야 쟤.
어, 미안해 현수, 또 못 찍었어. 미안해.
현수 지금 전득점이야 거의.
지하 삼 점이었지?
팔 득점이야 병신아, 사 득점이야.
약간 줄리어스 랜들 보는 느낌이다.
그니까 폭격기인데?
그래, 현수가 저렇게 슛을 쉽게 쉽게 던지면은 존나 존나 좋다니까? 맨날 어렵게 리버스 넣고 그래서 그래.
맞아, 맞아.
나이스 샷!
아이!
아하! 좋아, 좋아.
안 들어가.
영경이 형 터지면 오늘 게임 끝났네.
오늘 양궁 먹는데요?
한번 터졌, 오늘 게임 끝났네. 우리 야투 이렇게 터지고 영경이 형까지 터지고.
아, 저는 확실히 끝이에요. 다 쏟았어요.
일단 내가 삼 점 넣어야겠고.
그러면 형 멸망이죠 이제.
나 무릎 아파가지고 한양 갔는데
형, 형까지 삼 점
네.
하면서
던지면.
삼 점 넣어야겠고.
많이 부딪혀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럼 골 밑에서
형까지 삼 점 던지면 이제 멸망이죠.
맨날 무릎에 멍들거든?
그 그런 그런 보호대를 하나 사세요, 형.
그럼, 그러면 제 생각에
부딪히는 보호대.
여기 맨날 여기
올해 그냥
네, 그니까 저 하얀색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 여기 멍 엄청 들거든? 근데 지금 여기가
네, 하얀색 있는 그, 그런 보호대 사세요. 쿠션 있는 거.
맥데이비드 맥데이비드 그거?
네, 맥데이비드 이런 거.
어, 실책이었나?
센터들이 많이, 네, 실책이에요. 영경이. 어우, 계속 서요, 서요. 서로 양궁인데 오늘?
저기는 진정한 의미로 양궁이죠.
진짜 휴스턴이랑 골스랑 하는 거야 지금.
이게 하나하나 들었냐? 하나에 두 개 들었냐?
약간 휴스턴 대 샌안토 느낌이야.
두 개 들었어요.
하나에.
두 개짜리도 있고 하나짜리도 있는데 두 개짜리 싸요 요즘에. 많이 풀려서 물량.
휴스턴 대 샌안토. 약간 휴스턴 대 샌안토 느낌이야.
음, 그니까 약간 그 느낌 진짜. 그 아까 두 개 하면 형 오만 원이면 살 거예요.
까비 까비 좋아.
오, 현수 쏘지!
두 개짜리?
네, 제가 그랬던 것 같아요. 오만, 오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원래 옛날에는 형 한 짝에 막 오, 육만 원 이랬거든요.
응, 맞아.
지금 물량이 많이 풀려서 많이 안 비싸요 요즘.
어. 방금 현수 리바였어?
네, 현실. 괜찮아, 괜찮아.
슛은 누가 던져? 두 번째 슛 누가?
영경이 형이요.
삼 점?
네.
아, 힘들다.
네, 합격 표시해놨어, 합격.
아,
이제 이십삼 점 중요하다.
Good 패스.
아, 오, 개꿀띠?
아, 까비 까비.
와!
개블락 nice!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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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ice block. 지한 개 지켰다. 저거 카메라에 다 담겨져 있다.
블락도 약주지.
카메라.
아, 네, 블락은 야투예요. 자유, 네, 자유투는 아니고, 네, 블락은 야투.
파울만 파울만 빼고.
와,
현수. 아, 빠르다.
오케이.
쟤는 달리기 실력이 는 거 같아? 아니면 뭐지?
속공할 때 잘 뛰어. 응. 제가 드리블할 때 잘 뛰어.
어우, 약간 너는 뛸 때 사라지는 느낌이고 세현이 약간 잔상 남는 샤, 샤 캡, 캡틴 마블 그 뒤에 그 날아갈 때 나오는 거 있지.
서, 서, 서. 팀마을 봐야 되는데.
홀로 해줄까?
아, 저 근데 이미 당했어요.
네?
사월달에 사월달에 엔드게임 나오지.
저, 저도 많이 당했어요. 네, 사월달에. 와, 진짜.
딱 시험 끝나고 봐야겠다.
얼마나 재밌어.
나이스!
와우. 서로 잘 넣어.
세 시간짜리 영화인데?
뭔가 캡틴 마블 봤어?
네, 레이타임 세 시간이래요.
안 봤어?
동이 안 보시게요? 형 안 보시게요? 아, 저도 아직 안 봐가지고. 네, 저도 당했어요. 그래서 볼까 말까 너무 고민되는데.
아니야, 보면은
근데 그런 거 스포, 스포 안 하고
근데 딱히 막 결말이 예.
네, 그냥 얼마나 센지 한번 보고 싶어서.
어차피 어 반전 반전 그게 아니어가지고
아, 왜 스포하냐? 별로 센지 몰랐는데.
존나 센지 몰랐는데?
토르보다 세다면서요.
봤을 때 토르보다 세 보여.
아, 근데 근데 타, 타노스가
아 나도
네.
토르 그 도끼질 맞고 죽을 뻔했는데 그럼 끝난 거 아니에요 게임 진짜? 엔드 게임 아니었어?
근데 원작 토르는 못 이기지 않을까?
원작 토르는 훨씬 세지.
그니까.
아, 야, 원작으로 따지면은 씨발 타노스가 지금 짱이야.
어,
타노스 진짜 개세던데. 미쳤던데 원작에서.
최근에 나온 만화책에서는
어.
원 오브 올 빼고 다 이겼어요 지금.
원 오브 올도 이겼어.
원오볼도 이겼어.
그래요?
아, 지금 싸우진 않았던데?
최근에.
싸우진 않고 원 오브 올이 그거라며.
원오볼도 이겼어.
싸움을 못한다며 지금.
어 그거 왜 연결해?
어, 아예 못 걸 정도로 그냥
스탠리 죽고 나서 싸움 못한다며. 그것 때문에래요.
어 그냥 그거 뚜껑 열면 될 거야.
정확히 그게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
아, 월, 월, 그 우, 아니 우주에 혼돈이 오면은 얘가 힘을 못 쓴대요.
자긴 개입을 할 수가 없다잖아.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못 쓰는 거야.
예. 근데 걔가 통치자가 졌다며요. 그 리빙 트리뷰널?
어.
걔가 타노스가 졌다며. 그래서 원 오브 올이 힘을 못 쓴다며 지금.
근데 리빙 트리는 원래 맨날 죽었어.
어, 맞아. 잘
다른
아, 그래요?
죽어.
데서도 맨날 뒤졌어.
어.
아니 아니 근데 실질적 일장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타노스한테 여러 번 죽지 않아요?
걔가 사실 원 오브 올 없으면 짱이잖아.
아, 타노스, 타노스가 근데 너무 세. 아니, 타노스가 너무 세.
교체.
아, 다크, 다크 피닉스도 이겼다며.
현수 리바 현수.
그러니까 약간 그거잖아요. 타노볼이 아니 타노볼이.
타노볼은 뭐야?
타노
아, 걔가 원오벌 됐어?
원 오브 올?
타노스가?
어 맞아. 근데 그 원오볼 아이템 걔가 흡수해가지고 그렇게 센 거래.
이제 다시 힘, 힘 발휘하면은 이길 거 아니야 어차피.
예방편.
다크 피닉스도 이길 정도면 뭐 말 다 한 거 아니야?
이번에 나오잖아, 영화.
어. 근데 너무 어린 지인 못생겼어. 늙은 지는 섹시하게 하고 하잖아.
걔 지인 원래 옛날에 이뻤어.
야, 나 그거 처음 알았다.
어릴 때.
스파이더맨 그 뭐냐 빌런 애 주인공 아니 빌런 애가 걔더라?
아, 예.
누구야? 누구?
마이클 키튼.
그 있잖아. 그 날개 달린 새끼 날아다니는
그 벌처요, 벌처?
<coughs> 네네네.
여자친구 아빠가 빌런인 거 스파이더맨.
네, 여자친구 아빠.
걔가 배트맨이야.
원조 배트맨. 배트맨 일 편.
그러니까 그 배우가?
어.
음, 배트맨 일 편.
그 아, 아저씨 배우가?
어.
아, 진짜?
마이클 키.
어.
몰랐어.
여자친구 될 뻔한 사람 아빠?
형 넷플릭스 쓰세요, 아직?
응.
그거 재밌어요?
뭐?
그 트리플 프론티어?
안 봤어.
그럼 그거는요? 무슨 무슨 상담소?
디지몬 프론티어 재밌.
재밌, 재밌어.
미드에 새로 나온 거. 그거 재밌어요? 아, 그거 보고 싶다. 아, 다시 끊을까? 저 퍼니셔 투도 어차피 봐야 돼가지고.
넷플릭스가 뭔데? 미국 드라마 보는 거야? 야, 뒤!
그러니까 약간 우리나라 왓챠 같은 거 비슷한 왓챠.
예전에 디즈니도 하더만.
참, 그것도 몰라.
그러니까 집에서 영화 막 보는 거 있잖아.
디즈니요?
스트림, 스트리밍 서비스.
스트리밍 사이트.
줘, 줘, 패스 줘.
그래서 마블 게 다 빠지, 빠지고 있어요. 넷플릭스에서.
마블이 제일 재밌어요. 마블 정주행 중인데 요즘. 사, 삼, 이.
스탄 돌리 과연 누가?
아우! 라이다!
버저비터?
뛰시도 안 뛴 사람 다섯 명 뛰어요.
옙!
아, 형.
좀 뛰어.
아유, 나이스.
화이팅!
아유, 나이스.
좋아.
아, 나이스. 아유, 나이스.
괜찮으시죠? 아, 괜찮아.
아, 너무 나이스.
자, 호흡 굴러야 돼, 호흡 굴러.
아, 점수 이거 일 쿼터 아니었어? 점수 많이
양팀 다 너무
템포가 너무 빨랐어.
형 오십 퍼센트 만들었죠? 아, 힘들다. 오십 퍼센트 만들었나요?
응. 너 백 퍼센트야?
아, 아 지금 그거구나.
야, 녹화 꺼.